자, 우리 유리함수 방금 배웠던 거 y는 뭐 이렇게 x 빼기 뭐 p분의 k 더하기 q equal에 대해서 우리 방금 배웠어요. 이렇게 문자로 봐서 좀 어렵다고 생각이 들면 이렇게 봐도 됩니다. y는 x 빼기 2분의 1 더하기 뭐 1이다. 이런 그래프. 얘는 아까 말했듯이 중심이 2,1이고 중심이라고 치긴 그러니까 점근선의 교점이 2,1이고 뭐 이런 식으로 점근선을 그려가지고 기억날지 모르겠지만 한번 기억을 되새기면 다시 그려볼게요. 이게 2,1 이렇게 2,1을 중심으로 잡아서 양수니까 뭐 이런 식으로 그려졌어요. 그렇죠? 여기서는 조심해야 될 게 이게 마이너스 2분의 1 더하기 1이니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어쨌든 이렇게 그리면 되겠네요. 이런 그래프로 그려졌는데 우리가 이게 표준형 얘를 갖다가 우리는 표준형이라 부르거든요. 이런 형태를 표준형. 유리함수가 표준형으로 나와 있으면 점근선을 좀 빨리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프를 쉽게 그릴 수 있거든요. 근데 문제는 이렇게 항상 이렇게 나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표준형이 아니라 좀 일반형이라 부르는 뭐 이런 경우 y는 x 더하기 1분의 2x 더하기 1처럼 표준형을 이렇게 우리 평행이동이 q가 딱 나와 있지 않는 경우 위에 x가 있고 이런 경우도 존재해요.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렇게 표준형으로 바꿀 수 있느냐가 관건이거든요. 그래서 바꾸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먼저 제가 첫 번째 정석적인 방법으로 보여드릴게요. 정석적인 방법은 여기서 x 더하기 1을 밑에 분모에 줬고 얘를 2로 시작하니까 2의 x 더하기 1을 똑같이 만들어줍니다. 밑에 분모랑 똑같이. 자, 이거에서 이렇게 분모랑 똑같이 만들어요. 그러면은 <clears throat> 이게 2x 더하기 2가 되죠. 이걸 전개하면 2x 더하기 2예요. 2x 더하기 2인데 2x 더하기 1이 되니까 같은 식이 아니잖아요. 같다를 만들어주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같다를 만들어주면 그래서 빼기 1을 해줘야겠죠. 그렇다면 2x 더하기 2 빼기 1이니까 2x 빼기 더하기 1이 되는구나. 같다고 볼 수 있죠. 여기 두 개가 같아지고 이걸 우리가 분모를 쪼갤 수가 있어요. 여기 분자를 이거는 x 더하기 1분의 2x 더하기 1이고 빼기 x 더하기 1분의 1을 뺀다. 그러니까 이렇게 중간을 잘라가지고 얘분의 얘랑 이거 빼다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그러고 나니까 x 더하기 1이 약분이 돼요. 여기 똑같이 만들었던 이유를 알겠죠? 이게 약분을 시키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러면은 2 빼기 x 더하기 1분의 1이 되죠. 이걸 좀 모양을 좀 보기 좋게 바꾸면 마이너스 x 더하기 1분의 1 더하기 2라는 식이 돼요.
표준형이 됐죠. 얘는 x 중심이 여기가 0이 되는 마이너스 1, 이 뒤에 나오는 2니까 마이너스 1, 2를 중심으로 하는 x 점근선은 x는 마이너스 1, y는 2겠죠. 이렇게 하면 우리가 그래프를 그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려볼까요? 일단 그러면 마이너스 1, 2 여기로 합시다. 이렇게 점근선이 되고, 자, 이런 식으로 그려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여기 0을 넣어보면은 x에 0을 넣으면은 맞죠? 1이 나오거든요. 마이너스 0 더하기 1분의 1 더하기 2는 마이너스 1 더하기 2니까 1이 나와서 x, y 절편이 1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려주시면 돼요. 네, 그래프를 그리는 거는 별개의 문제를 보더라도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렇게 뭡니까? 일반형으로 나타내어진 유리함수를 표준형으로 바꾸는 이 방법을 익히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리고 제가 중요합니다. 그리고 처음이니까 이 방법을 보여줬지만 저는 사실 이 방법을 쓰지 않거든요. 이 방법이 좀 번거로워요. 맞죠? 계산 이게 약분도 뭐 뽑아내고 약분하고 맞죠? 식이 한 줄, 두 줄, 세 줄, 네 줄, 뭐 다섯 줄 막 이렇게 엄청 기니까 이 방법보다 좀 더 간편한 방법을 좀 이따 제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문제를 풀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